제가 이번 시간은 <laughs> 이병찬이 전하는 진심이라고 해서 네, 제가 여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을 제가 손편지로 써왔습니다. 네, 참 이게 또 신기하게 제가 이제 이거를 거의 한 이 주, 이 주 이렇게 수정하고 제 성격이 좀 그래요. 그래서 딱 수정하고 띄어쓰기 제가 이제 되게 민감한데 제가 모르는 거는 그 초록창에 잘 되어 있거든요. 띄어쓰기 검사 한번 돌려보고 그랬는, 그렇게 좀 많이 수정을 했는데 잘 들어갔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또 신기하게 제가 썼던 내용이 딱 이 한 장에 다 들어가더라고요. 제가 좀 썼던 근데 제가 이거 쓰면서도 여러 번 눈물을 또 참았는데 저는 오늘 절대 울지 않을 겁니다. 네, 그러면 가볼게요. 노랑에게. 노랑에게 늘 고맙고 사랑합니다. 노랑씨들 안녕! 전 이병찬이에요. 이렇게 손편지를 쓰려고 하니 조금 부끄럽기도 하고 좀 낯서네요. 제가 글씨가 안 예뻐서 글 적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특별히 우리 노랑씨들이니까 써주는 겁니다. 그리고 글씨체 가지고 놀리지 않기로 약속. 어, 또 편지니까 노랑씨라고 할게요. 아, 오늘은 우리의 첫 노랑데이. 오래전부터 저는 이 날을 손꼽아 기다렸어요. 온전히 우리들만 있는 공간에서 얘기 나누고 그땐 그랬지 저땐 저랬지 하고 예전에 우리를 생각해보고 저의 꾀꼬리 같은 노래도 들려드려서 우리 노랑씨들을 제게 더욱더 퐁당 빠지게 만들고 싶었거든요. 어디에도 도망 못 가게 말이에요. 우리가 처음 만난 시월 십사일 국민가수 이 회 기억나요? 네, 제가 손을 벌벌벌 떨면서 노래를 했고 그 모습이 안쓰러웠었나? 저를 엄청 많이 응원해 주셨잖아요.
물론 그 이후에 저를 알게 된 노랑씨들도 이 자리에 있겠지만 아무튼 그 무대를 이유로 제 삶이 바뀌고 경연을 통해서 제가 가수가 되기에 충분하다는 걸 증명했고 이렇게 작년에 비하면 용이 된 모습으로 일 년을 맞이하네요. 네. 제게 지난 일 년은 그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것들 투성이었고 인생을 살면서 한번 올까 말까 한 기회들의 연속이었고 너무 행복해서 하늘을 날 수 있을 것만 같았던 순간들이 있었고 경연할 땐 도망가고 싶을 정도로 아, 버거웠던 순간들도 물론 있었습니다. 여기서 <laughs> 편지니까 어리광을 하나 부려보자면 곡을 그 경연 때 우리 진수병찬을 떠나보낼 때 그리고 곡을 준비하는 경연 내내 버겁고 혼자인 것만 같았어요. 정말 외로웠답니다. 괄호 얼른 잘 버텼다고 토닥토닥 쓰담쓰담 해줘. 괄호. 네. 그렇지만 그 외로웠던 순간에 언제나 제 곁에서 함께 해주고 저를 지켜주었던 분들이 바로 여러분이라 너무 고맙고 행복해요. 음. 우리 노랑씨들도 행복하겠다. 노래 짱 잘하고 멋진 가수 저 이병찬이를 지켜줄 수 있어서 우하하. 한편의 영화 같았던 그리고 꿈만 같았던 일 년을 돌아 다시 맞이하는 오늘까지 언제나 언제나 함께해 주어서 진심으로 고마워요. 이 사랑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보답할 수 있을까요? 전 여러분들께 언제나 부족한 사람 같은데 그러나 앞으로 우리가 함께할 날들이 많잖아요. 그날들 속에서 전 여러분들의 가수니까 노래로 그리고 음악으로서 보답할게요. 제가 늘 달고 사는 말, 여러분들 앞에 부끄럽지 않은 자랑스러운 가수가 되겠습니다 라는 말 꼭 지켜나갈 것이고 지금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께 자랑스러운 가수가 될게요. 늘 고맙고 사랑합니다.
하, 자, 신기한 것 같아요. 또 편, 편지 어, 어땠어요? 괜찮, 괜찮아요? 괜찮았어요? 이렇게 또 울어요. 진짜 언제나 제 옆에서 함께 해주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네. 제가 힘들 때, 예, 왜 그렇게 지켜주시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네. 뭐 힘든 날도 뭐 많진 않았지만, 그렇지만 언제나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함께 해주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행복해요. 지금 이렇게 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이런 자리가 계속 많았으면 좋겠다. 그렇죠? 어, 울 것 같아. 이제 또 편지도 편지지만 제가 노래로 여러분들께 또 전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 노래를 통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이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할게요. 네. 노래로 더 이야기할게요.